Bonjour! 주미에르와 함께라면 재밌고 쉬운 프랑스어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2과에 들어갈 차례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 11과에서는 어떤 거 배웠는지 기억나시나요? 나는 무엇 무엇을 마신다. Je bois 뭐뭐뭐 라는 표현 배웠었죠? 오늘 제목 나 유튜브 봐 이거죠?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걸 배울지 추측하실 수 있을 텐데요. 바로 나 무엇 무엇을 본다 라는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12과를 배우고 나시면 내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내가 평상시에 보고 있는 것을 프랑스어로 표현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무방비 상태로 세 번씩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도 익숙해지는 시간입니다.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la télé. Je regarde la télé. Je regarde la télé. Je regarde un film. Je regarde un film. Je regarde un film. 네, 이렇게 오늘 12과의 표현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셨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들어본 세 가지 표현에서 공통된 부분은 어떤 거였을까요? 네, 맞습니다. Je regarde. 이 표현이 공통된 표현이었죠? Je regarde 뭐뭐뭐 하면 나는 무엇 무엇을 봅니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스마트폰 놓지 않고 살잖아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무엇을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 오늘 표현하실 수 있게 됩니다. 프랑스어로요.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je regarde 발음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Je regarde. 여기서도 까다로워 보이는 이유는 R가 두 개나 들어있기 때문에 regarde 이렇게 두 개나 들어있죠? 하지만 생각보다 신경을 좀 덜 써주세요. Je regarde 하지 마시고 je regarde, je regarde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발음을 하시면 되는데요. 오늘도 저는 그대로 발음을 해볼 거지만 여러분은 어려우시다면 가벼운 히읗 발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Je regarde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저는 je regarde 이렇게 발음을 해볼게요. 아래로 내려가서 따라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유튜브 정말 많이 보시죠? 지금도 유튜브로 보고 계시죠? 너 뭐해? 나 유튜브 봐. 우리 한국에서 일상생활에서도 정말 자주 말하는 표현이에요. 프랑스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뒤에 여러분이 원하는 거 다 넣어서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말할 수 있게 되었죠? 따라해 볼게요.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YouTube.
Je regarde YouTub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다음 표현 볼게요. 나 TV 보고 있어. TV 봐. 뭐라고 말할까요? Je regarde la télé. La télé 라는 단어를 넣어서 나 텔레비전 보고 있어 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해 볼게요. Je regarde la télé. Je regarde la télé. Je regarde la télé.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나는 영화를 봐. Je regarde un film. Un film. 필름 아니고요. Film, film, film 하고 입을 살짝 떼주시면 돼요. Film, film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죠? 이 단어 하나 넣어서 영화를 봐 라는 표현 만들 수 있겠죠. 영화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이렇게 말해보시면 됩니다. Je regarde un film. Je regarde un film. Je regarde un film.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자, 아래 꼭 보고 넘어가 주시는데요. 잠깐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La télé는요, 원래는 la télévision이라는 단어에서 축약해서 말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대부분이 la télévision 이렇게 말하지 않고 la télé라고 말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장 한번 파헤쳐 볼게요. 오늘 배운 표현들에서는 어떤 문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Je regarde 뭐뭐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 형태죠. regarde는 어떤 동사가 변화한 형태일까요? Regarder, regarder 라는 보다 동사예요. 영어의 look, watch 이런 동사와 비슷하겠죠? 이렇게 regarder 동사가 je 주어와 만났을 때는 regarde 라고 이렇게 변합니다. Je regarde 뒤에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 또는 평상시에 자주 보는 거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어요. 넷플릭스도 많이 보시죠? 넷플릭스 보고 있어 하면 어떻게 말할까요? Je regarde Netflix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정말 쉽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것도 한번 보고 넘어갈까요? Je regarde 라고 써 있어요. 목적어 없이도 이렇게만 쓸 수가 있어요. Je regarde. 이 표현을 어디서 가장 많이 쓸까요? 프랑스에서 쇼핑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뭔가 이렇게 열심히 보고 있었어요. 직원이 왔어요. 도와드릴까요? 라고 하시네요. 아, 괜찮아요. 좀 둘러보려고요. 라고 할 때 이 표현을 가장 많이 씁니다. 보고 있어요. 둘러보고 있어요. 라고 할 때 je regarde, Je regarde. 이렇게 말하시면 됩니다. 아, je regarde. 아, 저 그냥 보고 있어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아래로 내려가서 발음 클리닉 볼게요. 아까 잠시 짚었던 regarde. 까다로워 보이는 이 단어 regarde, regarde 이렇게 하지 않고 가볍게 발음하시고요. Regarde 이렇게 발음하시는데 우리 가, G와 A가 있을 때 어떻게 발음했었는지 기억나시죠? 가가 아니라 ga였어요. gâteau 배울 때 했었죠? Regarde, regarde라고 하시면 됩니다. Regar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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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regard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우리말로는 유튜브, 유튜브 이렇게 말을 하는데 프랑스어로는 이걸 어떻게 발음할까요? 프랑스 사람들은 이 유튜브를 유튜브, 유튜브 이렇게 발음합니다. 프랑스어에서 O랑 U가 붙어 있으면 우 소리가 나요. 그런데 Y가 앞에 있으니까 U로 소리가 났고요. 우리 U, U 영어로 U 알파벳 있잖아요. 이게 프랑스어로 어떻게 발음을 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우 입모양으로 이 발음을 내면 됐어요. U, U 이렇게. 또는 제가 또 알려드린 방법이 있었죠? 위라는 철자를 입모양을 움직이지 않고 위 하지 않고 유, 유, 유 이렇게 하면 또 됐었죠? 그래서 유튜브, 유튜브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유튜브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유튜브 했다가 입을 떼주시면 돼요. 유튜브, 유튜브. 아주 자연스러운 native 발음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패턴 연습해볼게요. Je regarde 다음에 아주 다양한 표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걸 한번 연습해볼게요. 나 영상을 봐. 나 영상 하나를 보고 있어. 영상, une vidéo, une vidéo. 영상을 봐. 어떻게 말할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너 지금 뭐 해? 나 지금 뭐 영상 하나 좀 보고 있어. 이렇게 대답할 때가 있겠죠? 그럴 때 Je regarde une vidéo. Je regarde une vidéo. Je regarde une vidéo. Très bien. 다음 표현. 나 하늘을 봐. 나 하늘을 보고 있어. 하늘. Le ciel. Le ciel. 이렇게 말해요. 나 하늘을 봐. 어떻게 말할까요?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위를 보고 있는데 누가 너 뭐 보고 있어? 아, 나 그냥 하늘 보고 있어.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Je regarde le ciel. Je regarde le ciel. Je regarde le ciel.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표현, 나 사진들을 봐. 사진들을 보고 있어. 사진들, les photos, les photos. 들이니까 복수형을 사용해야겠죠? 물론 단수 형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양한 문장 접해보려고 복수 형태로 넣어보았어요. 사진들, les photos, les photos. 그리고 단어 끝에 있는 자음 발음하지 않았죠? 그것이 S, 복수 때문에 붙어있는 S라고 하더라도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복수인지 어떻게 알아맞혀요? les라고 표현했죠? 그렇다면 나 사진들을 봐. 어떻게 말할까요? Les photos를 넣어서 네, 맞습니다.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너 뭐 봐? 이렇게 할 때 나 오늘 찍은 사진들을 보고 있어. 우리 이렇게 말할 때 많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Je regarde les photos. Je regarde les photos. Je regarde les photos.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표현. 나 뉴스를 봐. 나 뉴스 보고 있어. 뉴스, les infos, les infos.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나 뉴스 보고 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 뉴스를 봐. Je regarde les infos. Je regarde les infos. Je regarde les infos. Les infos도 한번 볼게요. les에서 원래 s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쵸? Les photos에서처럼 s 발음하지 않았는데요. info처럼 모음으로 시작하는 명사가 나오면 연음이라는 게 있어요. Les infos 하지 않고요. 뒤에 s를 발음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연음 법칙이라는 건데요. Les infos 하지 않고 les infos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info는 원래 information, information, 정보라는 뜻이죠. information의 약자인데요. Les infos, 뉴스는 이렇게 표현을 해요.
굳어진 표현 중 하나입니다. Les infos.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오늘의 하나만 더, 오늘의 하나만 더에서는 어떤 걸 배우게 될까요? 나는 유튜브를 봐. Je regarde YouTube 이거였죠? 여러분들 주말에 혹시 뭐 하세요? 주말에 뭐 보시는 거 있으신가요? 네, 이렇게 오늘은 주말에 라는 표현을 배워볼 겁니다. 나 주말에 유튜브 봐 라고 말하려면 Je regarde YouTube le week-end. Le week-end 이거만 넣어주면 여러분이 주말에 하는 모든 거를 말할 수 있습니다. Le week-end, le week-end 뒤에 느는 아주 살짝 내주시면 됩니다. Le week-end, kend, week-end 이렇게요. 아래로 내려가서 조금 더 연습해 볼게요. 나 주말에 너무 힘들어서 TV만 보고 있잖아. 나 주말에 TV를 봐. Je regarde la télé le week-end. 따라해 볼게요. Je regarde la télé le week-end. Je regarde la télé le week-end. Je regarde la télé le week-end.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표현. 주말에 영화를 보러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넷플릭스로 영화 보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럴 땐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Je regarde un film le week-end. Je regarde un film le week-end. Je regarde un film le week-end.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평일에는 시간이 없어서 뉴스를 못 보는데 내가 뉴스를 주말에 보잖아. 나 주말에 뉴스를 봐. Je regarde les infos le week-end. Je regarde les infos le week-end. Je regarde les infos le week-end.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영화를 봐 표현에서 영화 한 편만 보는 게 아니라 나는 항상 주말에 진짜 많은 영화를 봐. 영화를 되게 여러 개 봐. 이렇게 말하려면 Je regarde des films le week-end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복수를 사용해서. 그리고 굳이 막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영화를 여러 편 봐 하니까 Des films. 부정관사 사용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하단에 플러스에 제가 요일을 좀 넣어봤어요. 요일 표현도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여기에서 넣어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le week-end나 요일 표현도 역시 je regarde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죠. 항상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가 배웠던 표현 중에 나 장 보러 가, 나 장 봐, 나 주말에 장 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Je fais les courses le week-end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요일 표현 한번 볼게요. 이 표에 나와 있는 요일들은 le와 함께 사용하시면 나 일반적으로 월요일에 뭐 해? 나 평상시에 화요일마다 뭐 해? 나 수요일마다 뭐 해? 나 목요일은 뭐 하는 날이야? 이렇게 le 무언가를 넣으면 나 월요일에 뭐 하는 날이야? 평상시에 월요일에 하는 것들을 말할 수가 있어요. 두 번씩만 따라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월요일마다, 월요일에 le lundi, le lundi. 화요일마다 le mardi, mardi, le mardi, le mardi. 수요일마다 le mercredi, le mercredi, le mercredi, le mercredi. 목요일마다 le jeudi, le jeudi, le jeudi. 금요일마다 le vendredi, le vendredi, le vendredi. 토요일마다 le samedi, le samedi. 일요일마다 le dimanche, le dimanche. Très bien, 잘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무엇 무엇을 본다 라는 표현을 je regarde 뭐뭐뭐 라고 말을 할 수 있었죠. Je regarde 뒤에 아주 다양한 단어들이 나올 수 있었어요. Regarder 동사가 je 주어와 만나서 regarde로 변하는 것도 배웠고요. 그리고 je regarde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만 목적어 없이 그냥 je regarde 라고 쓸 때는 아, 둘러보고 있어요. 둘러보는 중이에요. 라는 뜻으로도 사용할 수 있었어요. 또 우리 하나만 더해서 배운 나 주말마다 뭐 합니다. 나 주말에 뭐 해. 이런 표현은 le week-end 만 붙이면 됐었죠. 오늘은 요일 표현까지 알아보았는데요. Lundi, mardi, mercredi, jeudi, vendredi, samedi, dimanche 이렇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일도 알아봤어요. le와 함께 붙이면 나 평상시 월요일마다 정기적으로 이런 뜻을 가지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문제 풀어보시면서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Au revoir!